안녕하세요, 필라라입니다. 발 앞꿈치는 풋바로 올려 내쉬는 숨에 꼬리뼈부터 올라가고 어깨부터 무릎까지는 사선 방향으로 허벅지 힘으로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는 숨에 윗등부터 하나하나 척추 분절하여 다운 반복할게요. 내쉬는 숨에 팔 전체로 바닥을 눌려 엉덩이를 올리고 마시는 숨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쉬는 숨에 허벅지 힘으로 carriage 끝까지 밀어서 스타터 돌아올게요. 반복할게요. 척추가 시원하게 풀리는 세미 서클 시작할게요. 내쉬는 숨에 엉덩이를 힘껏 올려서 시작해요. 마시는 숨에 다리를 한 줄 모양으로 만들어 내쉬는 숨에 엉덩이를 힘껏 주고 마시는 숨에 위에서부터 엉덩이를 바닥 아래로 내려와 척추를 신전시켜요. 그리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를 힘껏 올려서 천천히 스타터로 돌아옵니다. 반복할게요. 내쉬는 숨에 위에서부터 척추를 신전하여서 내려가고 마시는 숨에 다리를 곧게 펴내고 내쉬며 엉덩이 힘으로 준비하여 마시는 숨에 끝까지 제자리로 돌아가요.
하복부 힘.
그리고 팔의 힘이 풀리지 않게 주의하시고 그대로 누워서 마무리할게요.